안녕하세요, 제알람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특별한 이벤트를 영상을 통해서 해보려고 해요. 그게 무엇이냐? 저희 차량용 방향제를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최저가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특별한 이벤트죠. 자, 어떤 거냐면 일석삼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방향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금액은 아래 보시면 되는데요. 자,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. 제플릭스 제품입니다. 이렇게 방향제도 있고요. 인증이 된 테라코타도 있고요. 각종 구성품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구성품들은 어떻게 되어 있냐? 설명서도 있는데요. 글로 보고 이해가 어렵다면 여기 QR코드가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면 장착의 방법, 그리고 시계를 맞추는 방법 등 여러 가지 것들을 쉽게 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어쨌든 이번에 가지고 나온 제품 거의 50%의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니 많은 분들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총 8가지의 컬러가 있고요. 이 8가지의 컬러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컬러의 색상으로 차량 내부의 인테리어도 하시면 좋고요. 또 하나는 사람은 시간이 돈입니다. 내 폰에 시계가 있다 한들 차량에 바로 볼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시계도 가능하다는 거. 또한 차량 내부의 향을 더 올릴 수 있다. 제플릭스 방향제, 시계 방향제라고 불리는 것 같아요. 이 제품 이렇게 구성이 많이 되어 있거든요. 요 점 참고해서 제알람 채널을 통해서 진행되는 50%의 할인 특가 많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빨리빨리 서두르세요.